사소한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한 누군가의 고민으로 만들어지는 다양한 아이디어 상품들. 사무실의 필수품인 포스트잇은 강력 접착제 개발에 실패한 한 회사에서 탄생했고요. 수정액은 자신의 전산 실수를 흰색 물감으로 지우던 은행원이 만들어낸 아이디어 상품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아이디어로 세상을 바꿀 주인공을 찾아왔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디어 하나로 창업의 꿈을 이룬 전영춘 대표.
네, 저희 염색약 제조 전문 판매하는 회사고요. 1분 만에 염색이 되는 1분 염색약 회사입니다.
염색이 1분 만에 돼요?
네, 시연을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 염색약들은 최소 30분의 방치 시간이 필요하죠.
네.
그런데 1분 만에 염색이라니 과연 염색이 잘 될까요?
이제 1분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노란 인조 모발에 염색약을 바른 뒤 정확하게 1분 스타트!
헹구겠습니다.
오! 정말 1분 만에 까맣게 염색이 됐습니다. 1분이면 완성되는 염색약 검증 완료!
2000년도 때 염색을 했는데 그때 염색제가 머리 간지럽고 굉장히 안 좋았죠. 그래서 그때부터 염색약에 관심을 많이 갖게 돼서 1분이라는 속효성 있는 염색약을 만들게 됐습니다.
자신의 사소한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만든 아이디어 상품이 이제는 수출까지 앞두고 있다고요? 아이디어의 힘을 보여줄 또 다른 주인공.
한 번만 하자.
귀여운 강아지가 반겨주는 이곳에서는 어떤 아이디어 상품을 만날 수 있을까요?
제가 치우는 반려견이 있는데요. 광테라피를 이용해서 개들을 케어할 수 있는 제품이 있지 않을까를 고민하게 돼서 개발하게 된 제품입니다.
자신의 반려견을 위한 마음에서부터 탄생하게 된 다양한 펫 케어 아이디어 상품들.
우리 반려견 귀에다가 5분 정도 조사를 하게 되면 내이도하고 외이도염을 예방하고 치료가 되는 제품입니다.
흔하게 나타나는 반려동물의 귀 질환을 조금 더 편안하게 케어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번 아이디어 상품은 오직 반려동물만을 위한 MP3라는데요.
반려견을 키우다 보니까 혼자 놔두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개들이 혼자 있다 보면 밥도 안 먹고 굉장히 우울감을 많이 느끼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때 이런 음악요법을 통해 갖고 분리장애도 많이 개선이 되고 우울증 개선에도 많이 좋아지고요.
반려동물 전용 MP3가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반려견만 두고 나가자 주인이 나간 문 앞을 떠나지 못하고 분리불안 증세를 보이는 사랑이. 자, 이번엔 반려동물 전용 MP3를 착용시킨 후에 나가봤습니다. 음악이 흘러나오자 분리불안 증세는 온데간데 없이 음악 감상 타임에 빠진 것 같죠? 반려동물 전용 MP3 검증 완료! 개발자는 이런 상품들이 수출되길 바란다고요?
저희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서울산업진흥원의 우수상품으로 선정이 됐고요. 그게 계기가 돼서 서울 글로벌 소싱페어에 참가하게 됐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위축된 중소기업의 경영 실적 회복과 적극적인 해외 판로 개척을 지원하기 위한 서울어워드 글로벌 소싱페어. 수출을 희망하는 중소기업과 믿을 수 있는 해외 바이어를 연결해주는 자리라고 하네요.
중소기업도 좋은 상품이 많아가지고 그런 기업들 전 세계에 알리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통해서 수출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약 2,000개의 중소기업 제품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해외 바이어들한테 눈도장을 찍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중소기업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해외 바이어들을 만나는 일인데, 행사를 통해서 해외 바이어와 국내 제조사 간의 매칭 상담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홍보가 이루어진 이번 행사. 적극적인 지원을 통해 세계로 뻗어나가 세상을 바꿀 당신의 아이디어를 응원합니다.